본 말씀을 통해서 마음의 정돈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거처하고 있는 공간에서 여러 가지 복잡하고 어지럽혀져 있는 그런 상태에 있는 것보다 정돈되어 있을 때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찾을 수가 있고, 또 우리가 어떤 물건을 찾는다 그래도 복잡하고 너저분한 것보다는 정돈이 잘 된 곳이 있을 때 더 수월하게 찾고 모든 것을 더 잘 이룰 수 있는 겁니다. 사람이 거처하는 공간, 방도 그러하고 우리의 마음도 동일해서 복잡하고 이것저것 어지럽혀져 있는 마음보다는 정돈된 마음이 있을 때 거기에서 우리는 좀 더 안전, 안전하고 안정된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음을 정돈한다는 것, 복잡한 우리네 마음을 어떻게 해서 안정되게 정리해 나갈 수 있을 것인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 먼저는 우리가 주와 같은 마음을 품을 때 우리 마음을 정돈시켜 나갈 수 있는 겁니다. 방을 치우는 것 같이 우리 마음도 좀 치워야 되겠는데, 우리 마음을 치운다는 것, 주와 같은 마음을 갖는 겁니다. 주와 같은 마음을 갖는다는 것은 주께서 미워하시는 것이면 나도 미워하는 것. 그래서 주의 원수를 나의 원수로 알고 주께서 싫어하면 나도 싫어하고, 이런 마음을 가질 때 우리 마음이 주 안에서 안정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십일 절을 보시면 여호와여, 내가 주를 미워하는 자를 미워하지 아니하오며 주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한하지 아니하니까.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자는 나도 미워하고 또 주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를 나도 한탄하고, 이십이 절에서는 내가 저희를 심히 미워하니 저희는 나의 원수니이다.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즐거워하거나 수용하거나 내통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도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도 내가 그를 대적하고 내가 그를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 마음이 주 안에서 안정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복잡할 때에 내가 과연 주께서 싫어하시는 것을 행하고 있지 아니한가, 그걸 봐야 됩니다. 때로는 부모가 자녀들에게 어지럽혀져 있는 것들을 치우라고 권면할 때 부모의 심정을 가지고 좀 정리할 걸 정리하고 싫어 눈에 보이, 눈에 좋아 보이지 않는 것들을 치우라 라고 할 때 같은 마음을 가지고 움직여야지, 그렇지 않으면 정돈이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주와 같은 마음을 품기 위해서라도 주께서 미워하고 거절하시는 것이면 우리도 거절할 수 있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주와 같은 마음을 갖는다는 것은 주께서는 미워하는 것만 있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의 기뻐하는 것이면 나도 기뻐할 줄 아는 것, 이것이 우리의 어지럽혀져 있는 마음을 정돈하는 길이 되는 겁니다. 정돈이라고 하는 것이 다른 게 아니고 있어야 할 자리에 갖다 놓는 것이 정돈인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게 무엇인가? 우리가 진리 가운데 거하는 것이요, 거짓을 행하지 않고 진실하며 빛 가운데 거하여 행하는 것, 하나님 그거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들을 나도 심중에 두고 염두에 두고 그 일을 감당해 나아갈 때, 그때 우리 마음이 어지럽혀지지 않고 정돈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미워하신 자를 나도 미워하고 또한 주께서 기뻐하시는 것이면 나도 기뻐하여 우리 주님과 동일한 마음을 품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또 우리의 마음을 정돈한다는 것, 어떤 마음을 품는 것인가? 우리는 우리 마음이 주께 점검받을 때 점검받는 마음이 우리 마음을 정리해 나가는 겁니다. 우리 마음을 점검받는다는 것은 주께서 살피시게 하라는 겁니다. 내 마음을 주께서 보시고 있고 살피신다. 그거 하나만 우리가 염두에 두어도 우리의 노저분한 상태로 그냥 두지 못하는 겁니다. 하다못해 손님이 하나 찾아와도 우리가 신경을 쓰고 정리하는 것이 보통인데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방문하신다 그러면 이건 뭐 대청소 정도가 아닌 거죠. 주께서 우리 마음을 살피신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주께 점검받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이십삼 절에서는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피고 계시는데 우리 마음이 죄로 어두워지고 헛된 것으로 가득 차 있으면 하나님을 근심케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고개를 절레 저으시는 그런 상태가 되지 아니하도록 주께서 우리 마음을 살피시고 점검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숙제 검사를 받는 것 같이 우리 마음이 다 주 앞에 나가서 검사를 받고 통과되어, 통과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모든 일을 행하기도 하고 사람을 대하기도 하고 또한 시험을 통과하기도 해야 됩니다. 내 마음이 점검받았는가? 주께서 살피시고 참 잘하였다. 그런 확인해 주셨는가? 그것을 먼저 거친 이후에 우리의 모든 일들이 이루어져 나갈 때 우리는 안정하고 정돈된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행하고자 할 때는 반드시 예, 테스트 과정을 거치기 마련인데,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로 무엇을 행하기 이전에 하나님 앞에서 점검을 받고 또 테스트를 거친 이후 하나님께 인정된 것을 가지고 나가야 됩니다. 이십삼 절에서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이 테스트의 과정을 거치고 시험의 과정을 거쳐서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그런 믿음이 나온다는 겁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하는 그 시험을 통해서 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것을 드러내셨던 것 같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점검, 테스트 과정을 거칠 때 거기서 지지 말고 거기서 꺾이지 않고 그 모든의 과정을 거친 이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온전한 마음과 그 뜻이 드러나야 한다는 겁니다. 만일 악한 것이 있으면 어떡할 것인가? 악한 것이 발견되었으면 그거 바로 고치라는 겁니다. 이십사 절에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는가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이게 참 바른 양심을 가지고 사는 것인데, 우리가 주께 점검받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잘못된 것들을 지적하여 주실 때 악한 것을 드러내셨으면 그것을 버리고 바른 것을 취하여 주의 영원한 길로 걸어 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우리 삶의 공간을 정돈해 나가는 것 같이 오늘 우리 마음도 정돈하여서 우리가 주와 같은 마음을 품고 주께서 기뻐하시는 바를 나도 기뻐하고 또한 주께 검사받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인정된 마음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안정되고 고요한 심령으로 사는 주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